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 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클린턴 대 트럼프, 트럼프 대 클린턴 첫 번째 대선 debate 드디어 오늘 밤 7시에 시작이 됩니다. 이 두 사람의 토론회에 그야말로 전례 없는 큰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흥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18개월 동안 엎치락 뒤치락 하던 선거전 열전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선거일 6주를 남긴 현재 지지율이 문자 그대로 동률입니다. 어디선가 승부를 가리기는 가려야 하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인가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personality가 완전하게 다릅니다. 한쪽은 용의주도하고 주도 면밀, 지적이고 준비를 많이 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준비된 원고보다는 즉석 연설을 더 선호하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딜 메이커의 성향이 있고 이런 대조적인 스타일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토론회 시청자가 1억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슈퍼볼 수준입니다. 과거 어느 대통령 토론회보다도 더 큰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토론회의 특성과 양자의 강점, 약점은 무엇인지 또 이 토론회가 얼마나 선거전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BS 뉴스에 따르면 83%의 여론조사 응답자가 오늘 debate를 보겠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1억 명 시청자 근거가 여기 있는데 2012년도에 오바마 대 람니 토론회에는 6,700만 명이 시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보다 엄청나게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토론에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이유, 지금 지지율을 보면 워싱턴 포스트 조사에 따르면 전국 지지율이 46대 44, 거의 동률입니다. 또 CNN 조사에 따르면 콜로라도, 펜실베니아 42대 41, 45대 44, 그야말로 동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personality 상이뿐 아니라 더 많은 관심거리가 있습니다. Policy가 다릅니다. 정책 면에서 경제, 세금, 테러리즘, 이민, 총기, 인종, 국제문제 모두 다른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지지 그룹도 크게 다릅니다. 클린턴 쪽에서는 여성, 소수계, 이민 그룹, 고등교육을 받은 이상의 사람들 그런 그룹이고 트럼프 쪽에서는 백인, 남성, 근로자 그룹이고 이렇게 서로 대조적입니다.
이 토론회에 관심이 높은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로는 비호감도가 두 사람이 다 높습니다. 양자 모두 60% 내외의 비호감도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대통령 선거 사상 가장 인기 없는 두 대통령 후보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폴링 결과 공통점이 7월, 8월, 9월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지금 9월 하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문자 그대로 동률 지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들이 우선 오늘 토론회 시청률 예상 소개에 부산을 떨고 있습니다. 슈퍼볼 수준이다. 최고 시청률 기록을 가지고 있는 드라마 매시나 치어스의 수준이다. 또 달 착륙 중계방송 수준이다 하고 흥분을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1억 명이 시청을 하게 된다면 대통령 토론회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대선 토론회가 직접적으로 대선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2016년 대선 토론회는 예외적인 것이 될 것인가? 이런 의문, 이것도 중요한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 밖에 다른 화제도 무성합니다. 오늘 동부시간 7시부터 뉴욕에 있는 햄스테드 해프스트라 University에서 열리는 첫 번째 토론회, moderate이 NBC 뉴스의 레스터 홀트 앵커맨입니다. 사회자의 역할을 가지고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사회자가 사실규명 역할이 있다 하는 주장 또는 진행만 하라는 주장, 두 주장이 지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또 같은 억만장자인 반 트럼프 인사 마크 큐반이 오늘 토론회장에 나온다 하는 소식이 있었는데 트럼프 쪽에서는 그렇게 되면은 제니퍼 플라워스를 부르겠다. 이 사람은 바로 빌 클린턴과 연문을 가졌던 여성이죠. 이 제니퍼 플라워스를 객석 맨 앞줄에 앉히겠다. 그런 위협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이 토론 전문가 중에 타드 그램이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Southern Illinois University 소속인데 양자의 토론의 강점, 약점을 분석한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장점, 사회자를 다루는데 능수능란하다, 그런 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불공정하다, 그래서 토론회를 보이콧까지 한 그런 사례까지 있습니다. 또 현상에 대한 비판에 아주 고수입니다. 지금 시리아 문제, 이라크, 리비아, 교역, 중국 공격거리가 무한정으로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공포심을 조장하는데 굉장히 능하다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 사회상에 대한 여러 가지 비판적인 시각을 우려 수준에서 공포 수준으로 민심을 자극하는 것, 그런 기술이 있다는 것이죠.
Personality, 자주 매력 있는 모습 또 엉뚱한 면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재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을 능숙하게 다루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중이 야유를 하게 되면 마치 비둘기 쫓듯 쉽게 이것을 무력화시키더라. 그런 평이 나와 있습니다. 또 질문 피하기에도 굉장히 능합니다. 공격을 받으면 아예 무시를 하든지 아니면 되받아치기에 굉장히 능숙하다는 것이죠. 여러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넘기기를 아주 잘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트럼프에게도 약점이 있습니다. 지식이 부족합니다. 각종 정책에 대한 이해 또는 지식이 부족합니다. 사업가 출신이고 정치를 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thin skin, 아주 민감하고 성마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 자신에 대한 비판을 잘 못 참습니다. 그래서 성질 부리기에 쉽게 빠져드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 바꾸기, 거짓말, 들통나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니까 60%가 엉터리다, 3%가 진실이다. 그런 여론조사까지 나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hubris, 자만입니다. 너무 자신만만하다는 것이죠. 이번 토론을 앞두고 클린턴이 모의 토론회까지 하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트럼프는 모의 토론회 따위는 하지 않겠다. 토론이라면 자신 있다. 이런 태도를 견지하고 있는데 이것도 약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지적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클린턴의 강점도 있습니다. 우선 지식이 많다는 것이죠. 오랜 경험과 배경 때문에 경제, 인권, 국제, 전쟁, 테러리즘 모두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에 따라서 미래를 위한 정책을 제시하는데 굉장히 명확하게 정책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대접법에 굉장히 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쟁자와의 차별화, 이것을 굉장히 선명하게 하는, 간략하게 하는 그런 재주를 가지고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도입니다. 긴장감을 자주 보이는 것이 단점이지만은 그러나 최근 여러 토론회 기록을 보면은 여유 있고 차분하고 대화의 격조를 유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클린턴도 역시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personality. 청중들은 클린턴의 사실적인 모습을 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기쁨이라든가 우려, 분노, 슬픔 이런 걸 보기를 원하는데 이런 거 표시를 굉장히 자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둬놓고 감추기 시작한다. 그래서 부정직하다는 이미지까지 build up이 됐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장광설입니다. 클린턴의 답변을 보면은 제 시간 내에 간결하게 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시간을 넘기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길게 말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장침, 단침이 있는데 단침 쓰기에 부족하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답변을 모호하게 하는 또 둘러대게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선 토론회 당시에 월스트리트에서 헌금을 많이 받은 것에 대한 질문을 받고 월스트리트에서 받은 헌금이 교사 노조에서 받은 헌금보다 적다 이렇게 둘러대기를 했는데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양자의 강점, 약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관전을 하시고 평가는 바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오늘 첫 번째 대선 토론회가 실시됩니다. 동률 지지 속에서 실시되는 토론회, 오늘 밤에 시청자가 1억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양자는 오늘 서로 다른 정책을 놓고 치열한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현재 대선 후보 지지율 문자 그대로 박빙의 차이입니다. 전국조사 46대 44, 두 개 격전지 콜로라도, 펜실베니아도 어제 동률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CNA 조사에 따르면 콜로라도는 42대 41, 펜실베니아 45대 44입니다. The King of Golf, 아놀드 팔머가 어제 별세했습니다. 향년 87세, 심장병 때문입니다. 그는 메이저 대회 7번 우승을 비롯해서 통산 90회 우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첫 번째 100만 달러 상금 기록도 세웠습니다. 유엔은 시리아 정부군의 알레포 공격을 야만적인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사망자 85명, 부상자 300여 명입니다. 시리아 정부군은 휴전이 끝난 직후인 어제 반군을 공격해서 무차별 사살했습니다. 한미연합군이 동해상에서 대대적인 합동군사훈련을 벌였습니다. 이는 북한 핵실험 이후에 나온 강력한 경고성 훈련입니다. 한미연합군은 구축함, 잠수함, 전폭기 등을 동원했고 미국은 이미 휴전선 부근에 B-1 초음속 폭격기의 경고 비행을 실행했습니다. 워싱턴 몰 살인범이 오늘 법원에 첫 출두합니다. 20살 에이컨 셀틴, 그는 5개의 살인 혐의로 기소되어 있습니다. 범행 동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 FBI는 이번 범행이 테러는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카고 베어스가 어제 또 졌습니다. 카우보이스와의 대결에서 31대 17 참패입니다. 시즌 전적 3전 무승 3패입니다. 스포츠계에서는 이미 베어스가 내년 준비나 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샴페인, University of Illinois 캠퍼스타운 부근에서 싸움이 벌어져서 한 명이 사망하고 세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들은 파티 장소에서 싸움을 벌이다가 총격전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사망자는 먼덜라인에 거주하는 조지 코체브입니다. 알바니팍 지역에서 성폭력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알바니팍 써니사이드와 캐치에서 자깅을 하던 여성이 괴한에게 납치당해서 성폭력을 당했습니다. 한편 밀레니엄 파크 부근에서도 말다툼을 벌이던 남자가 총을 쏴서 54살 난 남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최고기온이 60도대로 크게 떨어집니다. 오늘 흐리고 비 최고 69도, 내일 맑고 68도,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계속해서 흐리고 비입니다. 수요일의 최고는 64, 목요일, 금요일은 각각 68도입니다.